대회장에 계측하러 가는 길. 아, 진짜 너무 춥다. 근데 이 추운데 걸어서 가야 됩니다. 와, 건물 멋있다. 건물 멋있다. 진짜 얼어 죽겠다. 와, 진짜 왜 이렇게 춥냐 진짜 일본. 아, shit. Shit. 마지막 대회를 코앞에 앞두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대회 11년 차거든요. 진짜 대회를 많이 뛰었지만 올해가 가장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헬스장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대회를 뛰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또 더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힘든 일도 많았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 그러면서 대회 준비를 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구나. 하지만 이제 나름대로 정말 최선을 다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회를 다시 뛰게 된 이유는 그거 같아요. 3년 동안 대회를 쉬다 보니까 그 전에는 사람들이 저를 선수로 많이 기억을 해줬거든요. Natural physique 선수하면 이제 사람들한테 인지도가 있는 선수들이 있었는데 어느새 선수보다는 제가 이제 유튜버로 기억되기 시작한 것 같아서 좀 대회를 뛰어야 되겠구나, 내가 다시 뭔가 또 보여줄 때가 됐다, 그리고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사실 대회를 준비한 것도 있어요. 대회 결과들이 제가 원했던 대로는 사실 잘 안 됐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유튜버이기 이전에 일단은 physique 선수니까 선수답게 조금 매년 대회를 좀 뛰어야 되겠다. 지난 동안 대회를 쉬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대회 뛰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는 게 지금 한 체급에 30명 나온다 했잖아요. 지금 일본 피지크는 7체급입니다.
얼마나 사람이 많이 나오길래 체급 7개야. 근데 일본 사람들이 내가 예전에도 대회 지나가면서 이제 많이 봤는데 컨디셔닝이 정말 완벽해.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기본적으로 엄청 잘해서 나오고 몸이 심미적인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조금 걱정되긴 해.
아, 왜 하필 나는 항상 이 어려운 길을 선택해서 올까? 어쨌든 그 일본 대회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나간 미국 대회도 셌지만 일본 대회가 진짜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모어 사이즈!
이거 뭐 들어간 거예요?
Cream of rice라고 이게 외국 선수들이 되게 많이 먹거든요. 이게 소화에 부담이 없어가지고 요거랑 지금 Almond Breeze unsweet 조금 섞고, 그 다음에 마누카 꿀, 그 다음에 핑크 솔트 이렇게
음. 응.
맛도 약간 백절기 맛.
어.
나 좀 협찬해줬으면 좋겠다.
그러게 한번 보여줘봐, 보여줘봐. 라이즈.
저한테 지원 좀 해주시고. 라이징. 지금 컨디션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을 위에 올려가지고 부종을 좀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혈액순환에 도움 많이 된다 그래서 어제부터 거의 계속 이 자세로 있거든요. 무대 기다리는 중이고, 무대가 원래는 3시 반 정도에 올라가는 건데, 아 진짜 장난 아닌 게 한 체급에 35명에서 40명 정도 나와서 엄청 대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수많은 경쟁자들을 뚫고 전체 우승을 해야 프로카드를 따는데,
우리 영빈이의 기운을 받아.
그러니까 영빈이랑 항상 같이 프로카드를 땄는데, 아 오늘 내가 따야지. 영빈이랑 같이 손잡고 사진 찍는데.
아니 잠깐만.
와, 뭐야, 클래스가 지금 내 클래스가 뭐야, 이거야?
와, 이게
이렇게 많다고 한 클래스에? 일본에 오니까 이 대회가 거의 축제 분위기야. 저기 한번 봐봐요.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저렇게 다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제 출전한 모든 대회 중에 가장 이번에 참가자 수가 많은 것 같아요. 내 체급에 35명이래.
것 같아.
내 체급에만.
헐.
그리고 내 윗체급에 40명. A 체급하고 C 체급하고 40명.
어.
와, 이번 시즌은 이걸로 나는 만족해. 오늘 제대로 올라갔다 오면 오늘은 이제 두 발 뻗고 먹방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진짜 펌핑 직전이고 무대에 올라가기 전입니다. 아직 제 체급은 안 불렸는데 이제 곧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직 펌핑 전이고 좀 긴장이 되는 순간입니다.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제가 준비한 모습만 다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한 없을 것 같습니다. 뛰고 오면 간발이 마쇼. <laughs> 일본 친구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처음 사귀었는데 저 서포트 도와주고 있어요.
自己紹介。
저는 교토라입니다. 클래식 피직 선수.
아하하.
169番いますか？ 160。
이걸 제일 많이 해야 돼.
서포트를 되게 잘해.
サポート良すぎだって。
힘이 좋아. 힘이 좋아.
力良すぎだって。
実況。さあ、このクラスも
Face front. Thank you.
続いてグループ2ラインナップです。
Thank you.
Face the back. Face front. Thank you.
大きな拍手をお送りください。
183. 185, 186. 189. 180 and 186 switch. 182. Excellent job. Thank you, gentlemen.
大きな拍手をお送りください。
201. 169. 166. 190. Face the back. Face front. Excellent job. Thank you, gentlemen. Everybody else to the line.
네,
우와, 우와, 대박.
야,
도넛이다.
와,
와, 도넛 봐. 도넛 봐. 대박.
아, 이게 비시즌은 몰랐는데 진짜 반갑네. 대회 끝난 직후에 도너츠 맛이 어떤지 한번 맛볼게요. 시상한 거보다 더 기쁘네 이거. <laughs> 야,
지금 오늘 좀 꺼진 것 같아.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놈의 새끼 귀 한번 뜯어봐야 되겠다.
와. 맛 어때? 괜찮아?
진짜 맛있어.
그냥 진짜 맛있어밖에 안 나오지?
솔직히 대회 소감은 오늘 세컨 콜에서 부동의 중앙이었어서 대회 결과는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시즌 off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즌에는 꼭 프로카드를 따오겠습니다.
가자!
がんばりましょう.
예!
More size.